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광고 때문에 이 편 만들었습니다. 일단은 석탄 캐주시고, 유리 덕분에 이게 빛이 나네. 이게 석탄 횃불이 없어도. 일단은 도곡갱이 바꿔주시고, 횃불, 횃불, 석탄을 많이 캐줘. 에, 왜 네 나무 곡괭이. 와, 빠른 거 봐봐. 띵! 똑, 딱. 이제 슬슬 좀 아래로 내려가야 될 건데. 어, redstone? 어, 진짜 안 깨져. Redstone은 왜 있지? 어차피 필요도 없는데. 뭐야, 벌써 맨 아래라고? 응? 청금석? 철? 아싸, 철. 철, 완, 철 게이득. 오, 계속 나오네? 또 있냐? 어, 또 있어. 어, 또. 어, 또. 몇 개까지 있는 거야, 도대체? 어, 이번 양쪽으로? 와우, 위에도 있어. 어, 이거 뭐야? 에? 에메랄드? 그럼, 자, 잠깐만요. 화로 만들어, 화로. 화로 만들어가지고 철 구워야 돼. 석탄 있냐? 좋겠다. 어, 야, 벌써 철이 나온다고? 이거 뭐야, 석탄 블록을 왜 만들어? 어, 일단 철을 넣고 굽시다. 그동안은 또 광질해. 석탄 이건 남겨두고. 와, 이게 뭐야. 철이 말이 돼, 이게? 철이 왜 이렇게 많아? 여기에도 있어. 응? 야, 철이 거의 다 있는데, 모두? 아니, 다이아는 근데 언제 나오지?